i10korea 휴스턴 방송 해피데이 초대석에서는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한국에 주목받는 화가들의 작품에 대한 설명과 그림 그리는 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 말씀을 나누는 코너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해피데이 초대석에서는 서양 화가 황지현 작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아한데 젊고 또 젊은데 예쁘기까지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젊을 때의 꿈을 한번 듣고 싶네요. 화가 말고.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꿈은 화가였는데요. 사실 방송부 활동도 많이 했고 했었기 때문에 미술에도 관계된 라디오 DJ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충분한 자격이 있어 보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문화 리포트 이런 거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기회가 된다면 저도 거기서 또 재능을 키우고 펼쳐보고 싶습니다.
그럴 수 있기를 바랄게요. 대전에 다녀오는데 코스모스가 다 피어서 바람에 한들거려요. 코스모스는 가을에 전령사였는데 시대가 빨라서인지 코스모스도 빨리 피더라고요. 모든 게 빨라지고 또 IT 분야는 진화하는 속도를 따라가기가 벅차더라고요. 그림도 변화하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혼란이 있고 빠름이 우리의 정신세계를 황폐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이런 시대의 그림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황지현 작가가 세상과 소통하는 작품은 어떤 것인지 <laughs> 궁금하더라고요. 먼저 황지현 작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 황지현입니다. 이렇게 i10코리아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가리고 숨겨진이라는 주제로 페인팅, 설치 등의 방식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작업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최근 저의 작업 주제는 가리고 숨겨진인데요. 이것은 가리다라는 능동과 숨겨지다라는 수동의 두 가지 태도를 함께 나타냅니다. 사실 저희가 살아가면서 가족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사실 그 내밀한 솔직한 속마음과 달리 어느 정도의 좀 형식으로 약간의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것이 그 경험에서 시작을 됐는데요. 여러 가지 사회에서 좀 복잡한 그런 인식들이나 책임들로 인해서 저희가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가리고 숨겨지는 상황들을 저는 조금 더 레이어 기법이라고 점점 여러 선들과 이미지들을 가리는 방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가리다는 좀 적극적인 느낌이 들고요. 숨겨지다는 좀 소극적인 느낌이 들었거든요.
Eclipse를 작품 테마로 선택한 이유를 설명을 해 주셨어요. 작품을 보면 여인이 어느 바람 부는 도시의 한가운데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목과 가슴을 통해서 뼈만 남아있고 몸의 가장 중심부가 검게 타버린 듯한 이미지로 보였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애간장이 녹는 여인의 마음이 느껴져요.
네, 이 작품은 사실 제 과거 작업 위에 새로운 Eclipse 뜻 자체가 일식 월식의 뜻이고 또 새로운 미술사에서 중요한 이미지들 그리고 까무플라주라는 명칭의 위장무늬 등으로 가리는 작업입니다. 이 그림에서는 이 여인은 사실 여러분이 아실 수 있겠지만 프리다 칼로의 부서진 기둥이라는 작품이었고요. 프리다 칼로가 그 디에라 리베고를 만나면서 고통을 갖게 되는 그 작품이 들어가 있고 그 작품들이 여인으로서 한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그런 의미로 작품의 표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 그림을 보면 여인의 한 이런 것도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작업의 표현 방식이 아주 독특해요. 작품을 볼 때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할 점은 뭔가요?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했던 것은 가리다라는 것 형식의 Eclipse는 하나의 종류이고요. 저희가 볼 때 익숙한 이미지도 있고 좀 창조하는 이미지들도 새로운 이미지들도 있어요. 그것을 자기 방식대로 조금 생각하고 상상하고 해석하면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작품은 그 Eclipse Series를 좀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과거 작품 위에 다른 이미지를 덧그리는 작업이고요. Eclipse 뜻이 일식 월식의 식도 있고 또 가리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과거가 좋은 자랑스러운 이미지도 있지만 조금 미숙하다고 느끼는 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숙하다고 느끼는 작업 위에 까무플라주라는 까무플라주 저희 군인들 위장무늬 그렇게 하는 군복무늬 해서 패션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 그 무늬를 씌우고 또 미술사의 그런 중요한 이미지들을 층층이 가려서 또 표현을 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프리다 칼로 또 그런 또 옆에 디에라 리베고 작품을 보면 서로 연인이기도 했는데 서로 괴롭히기도 하고 그런 이미지들이 같이 상충되고 그 안에 여러 선들이 조금 그 충돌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레이어 기법에서 여러 가지를 겹치면 충돌하면서 또 그것이 효과로 얘기하는 이제 소격 효과라고 해서 그 표현을 저도 이제 차용을 해서 준비를 한 것이고요. 또 어떤 작품은 또 피카소의 작품인데 아비뇽의 처녀들이란 작품 위에 또 영화의 이미지, 영화상의 중요한 이미지들을 여러 가지로 섞어서 거기서의 그 미묘한 감정을 일으키는 그런 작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이미지 외에도 저는 페인팅을 현재 진행하고 있지만 설치로서도 지금 진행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드러내고 싶지만 선뜻 표현하기 어려운 주제들, 그런 주제들, 민감할 수 있는 주제들이지만 그거를 미술로 좀 은유적으로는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크릴 재료, 그 외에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하나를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laughs> 지금 제가 물감을 쓰면 아크릴 물감이 껍데기가 남습니다. 그 지나간 껍데기들과 예전에 받았던 연애 편지들을 함께 조형을 만들어서 사랑과 예술, 그리고 지나간 것에 대한 것, 가리고 싶지만 드러내고 싶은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나간 연애 편지를 작품으로 활용을 하시니까 정말 진실하게 느껴지네요.
네. <laughs>
Eclipse Series 작품을 통해서 세상과 가장 소통하고 싶으신 점 있으세요?
모두가 그 내밀한 속마음을 다 얘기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이 숨고 싶고 어떤 상황에서 도망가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지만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상대방에게 말을 건넨다면 그것이 소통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가리는 것을 주제로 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정말 소통을 하고 싶은 것이고 이것은 저는 저 평생의 과제이기도 하고 미술로서 고민해 보고 싶은 지점이기도 합니다.
가리지만 사실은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충분하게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작가로서 직업으로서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작가로서의 삶은 어땠나요?
네, 저 작가로서 뿌듯했을 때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또 개인적인 면이랑 좀 성과적인 면을 나눌 수 있겠는데요. 개인적인 것은 작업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풀리지 않은 것들이 어떤 순간 작업이 풀리고 소화될 때 좀 뿌듯함을 느끼고요. 또 성과적인 면에선 작품이 인정을 받고 전시에서 초대가 되고 공모 뽑히고 또 작품을 좋아하는 관객분들이 생기는 또 작품이 팔리기도 하는 그런 부분들이 뿌듯했고요. 힘든 점은 좀 이 세상의 좀 흐름과 너무 좀 다르게 내가 가고 있지 않나? 작가라는 이름 하에 그런 괴리감이나 좀 불안감들이 있었지만 또 현실에서 작업을 계속하기 위해서 그 다른 일들을 병행하는 그 어려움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며 살아가고 있구나 이 하나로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작품을 하면서 인정받았을 때 뿌듯하셨는데요. 어렸을 때 그림을 그리면 칭찬을 많이 받아서 혹시 작가의 길을 걷게 된 계기가 되셨나요?
네, 어렸을 때 사실 칭찬이 많이 키운 경향이 있습니다. 좀 어렸을 때 아주 아기 때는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동화책, 만화책을 책을 읽으라고 했는데 그 위에 그림을 다 그려서 엄마가 글씨를 어떻게 볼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계속 낙서를 하고 했고요. 또 초등학교 때는 크면서 앉아 있으면은 3시간씩 계속 그림을 그리고 만화도 많이 그렸어요. 스토리도 많이 짜고 그 시간이 어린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더 열정 있고 순수하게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했고요. 또 크면서 가장 컸던 거는 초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지 인지를 못했을 때 너는 꼭 크면은 화가가 되라. 충분히 잘할 수 있겠다는 그 칭찬이 구체적으로 꿈을 키우게 됐고요. 그 외에 방송부 고등학교 때 생활을 하면서도 그림은 또 당연히 제 꿈으로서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학원뿐만 아니라 쉬는 시간에서도 그림을 그리고 또 친구들이 나눠달라고 하면 그려도 주고 그렇게 많이 생활을 했습니다.
그림에 대한 재능을 타고나셨어요.
조금 타고나고 노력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재능이라는 그런 말도 있듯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데요. 작업 외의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작품 구상이라든지 작품에 영감을 줄 수 있는 여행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작가의 여가 활용을 듣고 싶은데요.
네, 잠깐씩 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는 되도록 많은 걸 보고 다니고 너무 빡빡하지 않도록 좀 삶의 유연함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도 여행을 갈 때면 항상 드로잉북을 들고 다니면서 아이디어를 적고 그런 시간을 짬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또 지금 최근에는 제가 전시 준비를 하고 작업하는 거 외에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부분들이 생겨서 좀 예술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 좋은 선생님을 찾아 또 박사과정을 공부를 하고 있고요. 또 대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강의를 하면서 또 제 부족한 지점들을 가르치기 위해 또 공부를 하고 그런 시간들로 노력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그 화가의 꿈을 꾸는 어린 꿈나무에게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네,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그림을 그리고 화가가 되고 싶어하는 꿈나무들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처음엔 정말 순수한 열정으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규 어떤 학교에 들어간다든지 미대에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된 이후부터는 조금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림을 그리는 분들은 보통 이론을 조금 처음에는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도 공부를 더 한다면 더 발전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순수하게 좋아하는 거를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순수한 마음과 열정을 가지고 시작하라. 아주 좋은 말씀이셨어요. 관객들이 현대 미술을 감상할 때 그 작품 감상의 포인트가 있다면 좀 짚어주시죠.
네, 세상에는 많은 작가들이 있고 수많은 미술품들이 있습니다. 또 현대 미술은 단순히 느낌으로 영감을 받아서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부분에서 많은 미술가들이 고민하고 연구해서 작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통 현대미술이 뭐야? 이렇게 너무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고 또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지만 작품을 감상하고 전시회 가실 때 그저 작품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작가가 이 작업에 대한 쓴 노트 등 보시면서 또 작가들에게 작품 설명해 주세요 요청을 하면 얼마든지 반갑게 하거든요. 또 그런 부분들. 또 현대미술에 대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접하려면 접할 수도 있으니 함께 어려워도 함께 알려고 노력해 주시는, 호흡해 주시는 그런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림에 대한 문외한도 좀 자신감을 가지고 화랑을 자주 드나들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그림에 대해 잘 모르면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그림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오더라도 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향후 작업 계획과 전시도 소개해 주세요.
네, 현재 저는 그 11월 중순경에 방배동에서 아트컴퍼니 기기라는 장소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고요. 내년 5월에도 이제 삼청동 쪽에서 개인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작가 황지현 <laughs> 이렇게 치시면은 또 계획들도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앞으로 세상의 삶에 꾸준히 질문을 던지며 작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간관계에서 불편함을 느낄 때 그런 감정을 들 때마다 어디론가 숨고 싶어지고 몸과 마음을 온전히 보호해주는 은신처가 있기를 바라게 되는데요. 감상자도 완전히 쉴 수 있는 은신처, 또 쉼터와 같은 그림 작업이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큰 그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Hwang Ji-Hyun 작가는 2014년 현재 박사 과정 중에 있고요. 동덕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 미술학과 졸업, 개인전 7회, 그 외 50여 회 기획전 참여를 했습니다. 플레이스막, 남송미술관, 더케이, 가나아트센터 등이 있습니다. CNB 저널, 현대모토 표지 작가 선정, 남송미술관 residency 프로그램에 당선되셨습니다. 현재는 동덕여자대학교, 한양여자대학교에 출강하고 계십니다.